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천홍입니다. 자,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뉴스 하나 보고 가시죠. 거액의 코인 부유 의혹으로 자진 탈당 의사를 밝힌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14일 오전 여의도 국회의원 회관으로 출근하고 있다. 그는 잠시 민주당을 떠난다고 했다. 잠시? 잠시 민주당의 진상조사와 윤리감찰을 본격화하기 직전 민주당의 쇄신의총을 불과 2시간을 남짓 남겨두고 김남국이 탈당을 했고 민주당은 자체 조사와 징계 절차를 즉각 중단했습니다. 여러분 뻔하죠? 이건 민주당의 특기인 방탄용 탈당입니다. 코인 논란의 꼬리를 자르려고 민주당 지도부와 김남국이 사실상 짜고 한 일일 겁니다. 이건 뻔하죠 뭐. 김남국은 사랑하는 민주당을 잠시 떠난다며 잠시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썼어요. 사태가 잠잠해지면 다시 복당하겠다는 소리죠. 대단합니다 아주. 이 인간은 당원 동지께 송구하다고만 하고 국민들에겐 일말의 사과도 없었네요. 자금 출처, 투자 경로, 특혜 의혹 등 전부 제대로 해명된 것도 없고 부당한 정치 공세에 맞서겠다라고 그당 특기인 물타기만 하고 있습니다. 60억 원대의 위믹스 코인 보유에 이어서 28억 원치가 더 늘어났고 이름조차 들어본 적 없는 잡코인 3종을 43억 원치나 보유를 했었고 마케팅 목적의 공짜 코인도 받았고 국회 상임위와 본회 중에도 수시로 코인 거래를 했다고 합니다. 김남국 이러려고 국회의원 앉혀놨습니까? 국회 가서 코인 하라고? 그러니까 맨날 한동훈한테 털리지. 매일 라면만 먹는다면서 가난한 정치인인 척 후원을 호소해서 3억 3천만 원이나 모금해놓고 작년 국회의원 중 1위라지 아마. 이런 인간을 저척 좌파 인간들은 아직도 빨아주고 있네요. 내가 진즉에 알고 있었지만 니들 진짜 나쁜 새끼다. 아직도 김남국 빨아주고 있는 니들은 얘보다 운때나 능력이 부족했던 거지 똑같은 인간들인 거지. 자, 그 밖에도 김남국은 돈 버는 게임 P2E를 합법화하자는 법안을 발의하고 토론에도 참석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재명이 지난 대선 때 P2E 규제 완화 공약을 냈었었죠. 이 공약을 내는데도 깊이 관여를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남국이. 그 와중에 관련 업계에서 입법 로비나 받았다든지 실제로 로비를 해주고 무상으로 코인을 받은 거 아니냐는 의혹도 돌고 있습니다. 지금 개간나들 진짜 끼리끼리 아주 용지랄들을 하고 있네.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서 탈당을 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요구가 있다는데 니들 뭐 장난하냐? 민주당 지도부에서 탈당을 막을 방법이 없다고 했다죠. 당 지도부가 친명계인데 그게 되겠니? 그것들도 똑같은데 아직도 몰라? 친명계 강성 지지층들은 김남국 의원을 적극 응원한다잖아. 법적 소명이 끝나면 돌아올 것이라잖아. 이따구로 비호해주고 있는데 니들 바람대로 잘도 되겠다. 꼬리 자르기는 민주당과 특히나 이재명의 특기죠. 이것들 맨날 뭐 문제만 생기면 당사자를 탈당 혹은 출당시킨 뒤에 슬그머니 복당시키를 반복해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2021년 12명의 의원이 부동산 투기 의혹이 터지자 탈당하라고 요구한 적도 있었고 윤미향, 양이원영 비례대표 2명은 의원직을 유지해주려고 탈당 대신 강제 출당이란 꼼수도 써준 적이 있다. 그리고 나서 양이원영은 넉 달 뒤 복당을 했고 지금 김대중의 아들 김홍걸도 부동산 축소 신고로 출당했었는데 현재 복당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한다. 또 최근엔 돈봉투 살포 스캔들이 터지자 송영길과 윤관석, 이성만이 탈당했지만 역시 무늬만 탈당이란 지적이 대부분이다. 검수완박 강행을 위해 꼼수 탈당했던 민형배도 헌법재판소에서 위법 판결이 났는데도 1년 만에 복당을 했다. 자, 여러분, 과연 김남국은 어떨까요? 똑같을 겁니다, 이것들. 이상입니다.